오늘은 사도행전 6장 8절로 15절 말씀을 우리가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사도행전 6장 8절로 15절 말씀입니다. 같이 보시겠습니다. 스데반이 은혜와 권능이 충만하여 큰 기사와 표적을 민간에 행하니 리버디노 구레네인, 알렉산드리아인, 길리기아와 아시아에서 온 사람들의 회당이라는 각 회당에서 어떤 자들이 일어나 스데반으로 더불어 변론할세 스데반이 지혜와 성령으로 말함을 저희가 능히 당치 못하여 사람들을 가르쳐 말시키되 이 사람이 모세와 및 하나님을 모독하는 말하는 것을 우리가 들었노라 하게 하고 백성과 장로와 서기관들을 총동시켜 와서 잡아가지고 공회에 이르러 거짓 증인들을 세우니 가로되 이 사람이 이 거룩한 곳과 율법을 거스려 말하기를 마지 아니하는도다. 그의 말에 이 나사렛 예수가 이곳을 헐고 또 모세와 우리에게 전하여 준 규례를 고치겠다 함을 우리가 들었노라 하거늘 공회 중에 앉은 사람들이 다 스데반을 주목하여 보니 그 얼굴이 천사의 얼굴과 같더라. 아멘. 여러분, 오늘 이 시대의 사도행전은 우리에게 무엇을 말해 주는 것일까요? 사도행전은 우리에게 많은 것들을 가르쳐 줍니다. 사도행전을 통해서 우리는 6장까지, 오늘 6장 마지막 부분까지 왔습니다만, 사도행전을 공부하면서 사도행전은 교회에 관해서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교회란 과연 어떤 것인가? 교회란 무엇인가? 우리는 이 질문을 사도행전을 통해서 해보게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 못 박혀 돌아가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시면서 제자들에게 바로 성령을 기다리라, 성령을 부어줄 것을 약속을 하시고 그 성령을 통해서 교회는 탄생이 되었습니다. 제자들은 약속을 믿고 기도하는 가운데에 오순절에 성령의 역사가 그들 속에 일어났습니다. 성령이 그들과 함께 하게 되었고 성령이 그들의 삶을 이끌었습니다. 그들을 통해서 수많은 제자들이 탄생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게 되었습니다. 회개하고 세례를 받게 되었습니다. 이제 사도들을 통해서 앉은뱅이가 일어나는 이적이 일어났습니다. 수많은 기사와 이적이 일어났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이제 헬라파 유대인이든 히브리파 유대인이든 그들이 복음을 듣는 자마다 구원받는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교회의 멤버가 되었습니다. 예루살렘은 급속하게 그야말로 초대형 교회가 되고 말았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교회 속에서 핍박이 왔었습니다. 바로 유대인들에게서 핍박이 오게 된 것이죠.
유대교 high priest 대제사장과 제사장들 그리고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로 구성된 산헤드린 공회는 그들을 체포를 하게 되고 바로 감옥에 넣었다가 그들을 신문을 하게 됩니다. 바로 그들을 신문을 하고 그들에게 마지막 두 번째에는, 첫 번째는 놓아줬지만 두 번째에는 그들을 채찍을 가해서 39대의 매를 때리고 그들을 석방을 하면서 경고를 하게 됩니다. 다시는 그의 이름을 사용하지 말라. 예수 이름이라고도 하지 아니하고 그의 이름을 쓰지 말라. 더 이상 그 사람의 이름을 사용하지 말라. 예수 이름을 사용하지 말라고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자들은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들을 수밖에 없다. 하나님께 순종할 수밖에 없습니다. 사람의 말에 순종할 수 없습니다. 하고 담대하게 그 말을 남기고 그들은 산헤드린 공회를 떠나게 됩니다. 이런 모든 과정을 보면서 지난 시간에 우리는 어떤 말씀을 보았느냐면은 교회가 수많은 사람들이 모이게 됩니다. 아마도 추정키로 2만 명이 넘는 숫자가 교회 속에 예루살렘 교회는 몰려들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교회 속에는 헌신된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 헌신된 사람들은 자기들의 땅을 팔아서 그 땅을 팔아서 사도들의 발 앞에 그 돈을 갖다 내려놓기도 했습니다. 아나니아와 삽비라도 땅을 팔아서 내려놓았습니다만, 그러나 그들이 일부를 숨기고 전체를 드린 것처럼 거짓으로 사도들의 발 앞에 내려놓았다가 그들은 죽음을 면치 못했습니다. 초대교회의 모습이었습니다. 교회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 앞에 모든 것을 분명하게 클리어하게 하나님 앞에 보여지는 것이 교회이기 때문에 교회는 사람의 생각과 사람의 방법으로 이끌어가는 것이 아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모습들이었습니다. 그래서 교회는 어느 곳에든지 어느 곳에 얼마나 큰 교회이느냐에 따라서 다른 것이 아니라 어떤 교회든지 간에 모든 교회는 하나님 앞에서 존재하는 것이고 하나님 나라의 파트임을 절대로 망각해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교회는 내 것이 아닙니다. 주님의 것입니다. 교회는 반드시 주님의 것이어야 되고 교회는 내 개인 소유가 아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느 목사의 소유도 아니고 어느 장로의 소유도 아니고 교회는 주님의 것이고 하나님 나라이어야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오늘 성경이 말하고 있는 교회는 과연 어떤 것일까 하는 것을 우리는 돌이켜 보아야 됩니다. 교회라고 하는 것은 과연 무엇일까? 이렇게 수많은 사람들이 모여 있을 때 교회는 트러블이 생기게 되었습니다. 문제가 생겼습니다. 아마 culture가 다른 것도 문제가 있죠. 서로 문화가 다른 것도 있겠지요. 서로 그들의 조상들이 바로 포로가 되어서 끌려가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BC 700 예수 그리스도가 탄생하기 이미 전에 723년에 북이스라엘이 망함으로 인해서 북이스라엘에 있던 수많은 유대인들이 포로가 되어서 종살이를 하게 되었습니다. 남이스라엘에 있던 유다가 역시 586년 7년에 망함으로 인해서 바벨론의 망함으로 인해서 그들이 끌려가게 돼서 종살이를 하게 되었습니다. 바벨론에. 북이스라엘은 아시리아에 종살이했습니다. 바벨론에 끌려갔던 그들은 결국은 페르시아의 종살이가 바로 페르시아의 종살이를 하게 되었다가 그들이 고레스에 의해서 노임을 받게 되어서 예루살렘에 돌아온 사람들도 많이 있었습니다. 이런 모든 과정을 거쳐갔지만 그들은 후대에 다시 또 그들이 포로가 되어서 끌려가게 되고 종살이를 하게 되고 이런 과정들을 거듭하면서 수많은 세대가 흘러갔습니다. 그 세대가 흘러오면서 그 세대들이 매년마다 가능할 때마다 그들은 예루살렘에 돌아와서 그 조상의 땅에 돌아와서 유월절과 그리고 오순절의 축제에 동참을 했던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이처럼 수많은 사람들은 예루살렘이라고 하는 것을 통해서 오늘날 마치 이슬람 교도들이 메카를 향해서 가는 것처럼 그들은 예루살렘을 향해서 이스라엘 사람들은 돌아와서 그들이 하나님 앞에 함께 축제를 나누었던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오늘 성경 속에 보니까 이미 오순절 사건을 통해서 수많은 사람들, 그 후손들이 돌아온 사람들을 우리는 성경은 헬라파 유대인이라고 얘기하게 됩니다. 그 헬라파 유대인들은 아마 아람어를 제대로 구사할 수 없었고 히브리어, 오늘날로 얘기하면 히브리어를 제대로 구사할 수 없었던 사람들, 당시에는 아람어라고 그 아람어가 히브리어로 체계화됐습니다만은 아람어를 구사할 수가 없었고, 그리고 헬라어가 그들의 주 언어가 되었었던 것을 우리가 보게 되고, 어떤 일부는 아람어를 썼었겠지만은 그러나 헬라어, 당시에 로마 시대 때는 헬라어가 주 언어가 되었었기 때문에 그 언어를 구사했던 것을 우리가 볼 수 있게 되겠죠. 그들이 돌아와서 그들도 예수 믿는 사람들이 수많은 사람들이 되었습니다. 그들이 복음을 듣게 되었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은 고향에 자기 마지막 인생을 보내기 위해서 고향 땅으로 돌아와서 조상들의 땅에 돌아와서 자신의 마지막 삶을 보내고 그 고향 땅에 자기 시신을 안장하기를 원했겠죠. 이러면서 수많은 과부들이 역시 고향 땅으로 돌아왔는데 헬라파 과부들이 보게 되니까 히브리파 과부들과 헬라파 과부들을 차별 대우하는 것처럼 보였더라, 교회에서. 그래서 그들 속에 구제를 하게 되고 땅을 팔아서 사도들의 발 앞에 놓고 이렇게 함으로 인해서 구제할 수 있는 자금이 생겨서 교회는 그들을 돕기 시작했었다 이 말입니다. 먹을 것을 준비해주고 있었고 날마다 그들의 테이블을 준비를 해줬었고 그야말로 굶어 죽을 수밖에 없는 사람들을 돕는 역할을 교회가 했었더라 이 말입니다. 그런데 헬라파 유대인들이 보게 되니까, 헬라파 유대인 과부들이 보게 되니까 히브리파 유대인 과부들은 대접을 더 잘 받는데 헬라파 유대인 과부들은 차별 대우를 받는 것처럼 보였더라 이 말입니다. 그래서 그들이 교회에 컴플레인을 하기 시작합니다. 어떻게 우리를 차별 대우하는가? 이런 문제는 오늘날 또 어느 곳에서든지 있을 수 있는 문제라고 생각이 됩니다. 아마 문화에서 오는 다름도 있을 테고, 보기에 보이지 않게 위축된 감도 있었을 테고, 보이지 않게 차별을 느꼈을 수도 있겠고, 어쩌면 그야말로 이민 몇 세대를 거쳐갔다가 그들이 다시 자기 나라에 돌아온 케이스가 될 수도 있겠고, 이런 과정을 보면서 우리는 많은 생각들을 해볼 수 있겠지요. 그래서 보이지 않는 어떤 갭을 느꼈고, 보이지 않는 어떤 다름을 느꼈었고, 보이지 않는 어떤 차별 대우를 느꼈었고, 그런 것들을 이제 사도들 앞에 얘기가 들려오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교회는 그야말로 신실한 사람, 성령이 충만한 사람, 일곱을 선택을 제자들 가운데 제자들을 모아놓고 토론을 하고 사도들이 7명을 제자들 가운데서 7명을 선택을 해서 구제하는 일에 전적으로 사역을 전념할 수 있도록 그 사역을 위탁을 하게 됩니다. 그러므로 인해서 사도들은 기도하고 말씀 전하는 일에 전념할 수 있도록 해야 되겠다라고 하는 것이 사도행전 6장 1절로 7절 말씀 속에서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었습니다. 근데 오늘 성경 말씀 속에 보니까 그래서 7명의 제자를 뽑았는데 7명의 제자가 모두가 다 헬라파 유대인들이었던 것은 공교롭게도 헬라파 유대인들에서 어쩌면 헬라파 유대인들의 더 열심으로 예수님을 믿었을 수 있겠고, 어쩌면 일부러 헬라파 유대인들을 위해서 돌보기 위해서 헬라파 유대인 중에서 7명을 선택했을 수도 있겠죠. 그러나 무엇보다도 중요한 것은 바로 그들 속에 지혜와 성령이 충만한 사람, 그리고 은혜가 충만한 사람, 성령이 충만한 이 사람들 일곱을 선택을 제자들 가운데서 했는데 그들 모두가 공교롭게도 헬라파 유대인이었다. 그들의 이름을 보게 되면 모두가 한결같이 헬라파 유대인이었어요. 그러므로 인해서 헬라파 유대인들 7명의 이 제자들이 선택, 그들 사도들이 아닙니다. 선택을 해서 그들로 하여금 이 사역을 감당케 하고 사도들은 기도하고 복음 전하는 일에, 말씀 전하는 일에 전념하게 되어서 일이 이제 구별이 되게 되었더라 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면 교회가 어떤 모습인가 하는 것을 우리가 주목을 해보죠. 이 7명을 선택받은 사람이 무슨 집사였느냐 장로였느냐 이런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그냥 제자들 가운데 일곱을 선택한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들로 하여금 사역하게 만든 것이죠. 우리가 나중에 이 타이틀이라고 하는 것은 교회 역사 속에 나중에 흘러나온 것이지 성경 속에서 말하고 있는 것은 이게 집사들이었느냐 장로들이었느냐 이것을 말하는 게 아닙니다. 우리 인간적으로 오늘날 변질된 교회 속에서 말하고 있는 장로나 집사의 제도가 아니라 오늘 그야말로 이들은 순수하게 제자들 중에 제자를 선택한 것입니다. 그 제자가 어떤 사람이냐? 바로 그들 속에 하나님의 지혜와 성령에 충만한 사람, 이 모든 것을 manage할 수 있는 사람, 그 가운데 특별히 스테반이라고 하는 사람이 스테파노스라고 하는 헬라 원어 속에 스테파노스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스테파노스가 그들 속에 하나의 수석 제자로 뽑히게 됩니다. 그러면서 모든 일들에 총괄할 수 있는 사람이 되게 됩니다. 그런데 오늘 사도행전 6장 8절부터서 보게 되면 스데반이 지금 하고 있는 일은 지금 한 일에 얽매여 있는 사람이 아닌 것을 보게 됩니다. 스데반이 선택을 받고 나서 그가 하고 있는 사역은 지금 구제하는 일에 얽매여 있을 수 없는 것입니다. 그가 성령에 충만하고 은혜와 성령에 충만하다 보니까 그는 한 곳에 머물러서 거기에 자리를 잡고 앉아서 구제하는 일만 하고 있을 수 없었던 것을 우리는 성경에 보게 됩니다. 그래서 스데반이 뭐하러 갑니까? 여러분, 스데반이 뭐하게 되죠? 오늘 성경 8절에 보니까 스데반이 은혜와 권능이 충만하여 큰 기사와 표적을 민간에 행하니 리버디노 구레네인, 알렉산드리아인, 길리기아와 아시아에서 온 사람들의 회당이라는 각 회당에서 어떤 자들이 일어나 스데반으로 더불어 변론을 했다. 스데반은 어떤 사람이었느냐? 은혜와 권능이 충만했더라. 은혜는 헬라 원어에서는 카리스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카리스라고 하는 것은 어떤 사람을 끄는 매력이라고 하는 뜻을 갖기도 하고 사람들을 불러들이는 어떤 끄는 그런 매력을 얘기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어떤 카리스라고 하는 것은 또 한편에서는 영적인 매력을 얘기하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 신적인 어떤 그 매력을 얘기하는 것이죠. 그래서 카리스하고 권능은 바로 헬라어에서는 뒤나미스 파워를, 뒤나미스라고 하는 것은 다이너마이트 파워를 얘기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 성경에 보게 된 헬라어 원어 속에서는 뒤나미스 파워를 가지고 있는 사람, 바로 그가 카리스와 그리고 뒤나미스 그 권능으로 성령에 충만해서 그가 큰 기사와 표적을 민간에 행했다. 이 큰 기사와 표적은 뭐지요? 이것은 사도들이 행했던 기사와 표적인 것과도 동일한 것으로 여겨집니다. 특별하게 어떤 것이다라고 하는 것을 자세하게 묘사하지는 않고 있습니다. 사도들이 큰 기사와 표적을 행했다. 지금 스데반은 그는 사도는 아니지만은 그러나 스데반도 큰 기사와 표적을 행했다라고 하는 것이 오늘 성경 본문 속에 등장을 하게 됩니다. 그가 성령이 충만하다 보니까 그가 가는 곳에서 큰 기사와 표적이 나온 것을 보게 되고 그것을 통해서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되고 회개하고 그리스도가 정말 메시아였구나, 구세주였구나, 정말 우리는 그를 믿겠노라고 그들이 회개하고 세례를 받게 되고 돌아오게 된 장면들이 벌어지게 되니까 그 장면이 어디서 특별히 벌어졌느냐? 지금 스데반이 간 곳은 어디냐면은 바로 북아프리카 지역의 구레네라고 하는 큰 도시에서 온 헬라파 유대인들, 그리고 알렉산드리아에서 온 헬라파 유대인들, 길리기아와 아시아에서 온 사람들의 그 회당, 그 사람들이 돌아와서 각기 자기들의 회당을 만들었어요. 그들끼리 모여서 회당을 만들었는데 그 회당에 가서 복음을 전하게 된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을 잘못 알고 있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을 바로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메시아를 보냈지만 그 메시아를 받아들이지 못하고 있는 사람들에게 메시아가 누구인가를 올바로 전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걸 통해서 기표적과 기사가 나타나게 되니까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되고 회개하고 세례를 받게 되는 사건이 벌어지게 되니까 무슨 문제가 생기겠습니까? 회당에 유대교 지도자들이 열을 받은 것입니까? 그들이 열을 받다 보니까 이제 변론을 하게, 논쟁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랬는데 도저히 스데반에게서 나오는, 스테파노스에게서 나오는 그 엄청난 지혜와 성령으로의 말함을 더 이상 자기들이 이길 수 없다는 것을 알게 된 것입니다. 이길 수 없을 때 인간이 내리는 결정은 뭘 것일 것 같습니까? 어떤 것일 것 같습니까? 그들이 도무지 우리가 저 스데반을 이길 수가 없구나, 저의 지혜와 성령으로 말함을 도무지 이길 수가 없다는 것을 깨닫는 그 순간, 이를 우리가 이기지 못할 바에는 저를 죽여버려야 되겠다고 결정을 하게 됩니다. 죽이겠다는 생각이 그들 속에 들어가게 된 것입니다. 그렇게 되다 보니까 뭐라고 합니까? 11절을 보니까 사람들을 가르쳐 말시키되 이 사람이 모세와 및 하나님을 모독하는 말하는 것을 우리가 들었노라 하게 하고, 뭘 지금 거짓말을 시키지요? 사람을 구해가지고 그 사람에게 말을 시켰어요. 말을 가르쳐줬어요. 어떻게 말해라? 이 사람이 모세와 및 하나님을 모독한 말하는 것을 우리가 들었노라. 그것은 뭐냐면 이건 아주 죽을 죄를 지었다 이 말입니다. 그것은 곧 성전을 모독했다. 하나님의 성전을 모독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백성과 장로와 서기관들을 충동시켜서 와서 잡아가지고 공회에 이르렀다. 서기관들과 장로들과 지금 산헤드린 공회 의원들을 충동시켰어요. 그리고 거짓 증인들을 세워서 가로되 이 사람이 이 거룩한 곳과 율법을 거스려 말하기를 마지 아니하는도다. 그의 말에 이 나사렛 예수가 이곳을 헐고 또 모세가 우리에게 전하여 준 규례를 고치겠다 함을 우리가 들었노라.
이 사람이 지금 얘기하는 나사렛 예수가 이곳으로 예루살렘 성전을 헐고 그리고 모세가 우리에게 전해준 규례를 고치겠다 함을 우리가 들었노라. 거짓말이죠. 예수님께서 성전을 얘기한 것은 바로 자기 성전을, 내가 이 성전을 무너뜨리고 사흘 만에 세우겠다 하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 자신의 몸을 성전으로 말씀하셨고 자기 자신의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신 후에 사흘 만에 다시 부활하시겠다고 하는 것을 전했었는데 이걸 가지고 거짓말로 꾸며내게 된 것이죠. 45년 동안에 세운 성전을 너희가 어찌 헐겠다는 얘기냐. 근데 결국은 무엇입니까? AD 70년에 유대인들이 반란을 일으킴으로 인해서 예루살렘 성전을 로마가 완전히 초토화시켜버리고 말게 됩니다. 사두개인들이 바로 이때 전멸됐다고 저는 말씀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사두개인의 역사는 AD 70년 이후로 더 이상 찾아볼 수가 없게 되었었죠. 사두개인들이 1000년을 넘도록 사독의 후손들이 바로 이스라엘에서 제사장의 역할, 대제사장의 역할들을 다 맡아서 해왔지만은 1000년의 역사가 넘는 기간 동안에 이들의 역사가, 이들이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꿈, 하나님의 나라를 그들이 반기를 들고 하나님의 나라를 그들이 세우지 못하도록 방해하는 위치 속에 있다 보게 되니까 결국은 하나님의 결정은 그들을 더 이상 역할을 하지 못하게 만드는 거예요. 하나님을 안다고 하는 사람이었지만 결국은 그들은 하나님을 가장 모르는 사람들이었어요. 하나님은 그들의 예배를 더 이상 받아야 될 이유가 없었던 것입니다. 우리가 이걸 잘 생각해 봐야 돼요. 그래서 그의 말에 이 나사렛 예수가 이곳을 헐고 또 모세가 우리에게 전하여 준 규례를 고치겠다. 하나님의 성전에 정면 도전하고 있다, 이 사람이. 그래서 공회중에 앉은 사람들에게 거짓말을 하게 되니까 이들이 다 거짓말을 지금 하고 있는데 지금 산헤드린 공회에 앉아있던 장로들과 서기관들, 대제사장, 제사장들, 그리고 바리새인들이 보니까 지금 이 스데반의 얼굴이 어떤 얼굴 같았더라? 성경의 15절에 보니까 공회 중에 앉은 사람들이 다 스데반을 주목하여 보니 그 얼굴이 천사의 얼굴과 같더라. 공회에 지금 서서 거짓 증언을 듣고 있을 때 불안할 수 있었고 화가 날 수 있었을 텐데 스데반의 얼굴은 천사의 얼굴과 같았더라. 여러분, 그럴 수 있습니까? 바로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사람의 모습이고 교회의 모습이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 교회라고 하는 것이 무엇인가를 오늘 스데반을 통해서 우리는 배워야 됩니다. 산헤드린 공회 의원들은 당연히 스데반을 바라보게 될 때 저가 두려움 속에 있겠구나, 너는 지금 끝났어 하고 바라보지만은 그들이 바라보는 산헤드린 공회에서 지금 거짓 증언을 듣고 있는 그 모습은 천사의 얼굴처럼 보였더라. 왜 그렇습니까?
무엇 때문에 지금 스데반의 얼굴이 천사의 얼굴과도 같이 보이게 됐을까요? 스데반이 성령의 충만함을 받게 되니까 그 성령의 충만한 모습이 바로 그 속에 그 안에 성령이 충만하다 보니까 그의 밖으로 표현되는 모습이 천사의 얼굴 같았더라. 그렇습니다. 여러분, 저는 여러분의 모습이 천사의 모습이기를 소망합니다. 저도 천사의 모습은 아닙니다. 그러나 저도 소망하기는 우리들의 모습이 바로 세상 속에서 보여지게 될 때에 주님의 천사의 모습처럼 보여지면 얼마나 참 아름답겠는가 하는 생각을 가져보게 됩니다. 교회라고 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여러분, 교회를 수없이 많은 표현 속에서 우리가 얘기할 수 있습니다만, 교회는 저는 여러분에게 말씀드리고 것은 바로 스데반이 교회다고 하는 것입니다. 교회는 복음을 듣고 그 복음, 성령의 충만함을 받게 되고 견딜 수가 없어서 복음을 전하는 그 스데반이 곧 교회입니다. 우리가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야 되고, 우리가 기쁨이 넘쳐야 되고, 우리가 지혜가 넘쳐야 되고, 우리가 은혜가 넘쳐야 되고, 권능이 넘쳐야 되고, 우리가 곧 그 교회의 모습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교회입니까? 스데반에 대해서 성경은 여러 모양으로 사도행전 6장을 보게 되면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스데반이라고 하는 사람이 많은 부분에 등장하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스데반을 묘사하는 명칭 속에 보니까 3절에 성령과 지혜가 충만하여 칭찬 듣는 사람, 성령과 지혜가 충만하여 칭찬 듣는 사람이 스데반이었더라. 믿음과 5절에 보니까 믿음과 성령이 충만한 사람, 믿음과 성령이 충만한 사람. 여러분이 믿음과 성령이 충만한 사람입니까? 되기를 바랍니다. 8절 은혜와 권능이 충만한 사람, 큰 기사와 표적을 민간에 행한 사람. 은혜와 권능이 충만한, 카리스하고 두나미스 파워가 충만한 사람. 바로 하나님의 은혜와 권능이 충만한 사람. 그리고 표적과 기사를 민간에 행한 사람. 10절에 보니까 지혜와 성령으로 말하는 사람. 지혜와 성령으로 말하는 사람. 15절에 보니까 그의 얼굴이 천사의 얼굴과 같았더라. 자, 우리가 이 스데반을 공회에 넘긴 죄의 몫을 그들은 거짓으로 바로 성전을 모독한 죄, 그리고 율법을 거스린 죄, 이 두 가지 죄로 그들은 표현을 했었습니다. 우리가 오늘 성경을 보면서 여러분 무슨 생각을 해봅니까? 교회는 어떤 것이 교회입니까가 문제가 아니라 교회는 어떤 사람이냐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것이라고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사람을 가리켜서 성경은 교회라고 얘기했습니다. 부름받은 사람들, 세상으로부터 부름받은 사람들, 어둠 속으로부터 부름받은 사람들, 세상에 죽음으로부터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에서 구원받은 사람들, 그들이 곧 교회다. 성경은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성령의 충만함을 받은 사람들, 이들이 곧 교회다 얘기해주고 있습니다. 교회는 그래서 사람을 얘기합니다. 스데반이 곧 교회입니다. 오늘 여러분 자신 한 사람 한 사람 거울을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이 곧 교회입니다. 교회는 바로 이 사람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진정으로 교회입니까? 하나님이 정말 원하시는 교회입니까? 우리는 이 질문 앞에 주님, 정말 주님 저는 교회입니다. 이렇게 당당하게 대답할 수 있는 사람이 오늘 이 시대에 얼마나 될까요? 교회라고 하는 것은 오늘날 우리가 오염되고 변질되고 인간의 계획대로 인간의 생각대로 인간이 자기의 제자를 만들고 있는 이것이 교회가 아니라고 하는 것입니다. 진정한 교회는 주님의 진정한 제자가 되는 곳이 교회고, 진정한 주님의 제자들이 곧 교회고, 주님 앞에 진실로 성령의 충만함을 받은 사람들이 교회고, 바로 주님 앞에 쓰임받는 사람들이 교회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교회를 오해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 단 몇 사람이 모여 있을지라도, 많은 사람이 모여 있을지라도 그 교회, 그곳에 제자가 없다면, 거기는 주님의 제자가 없다면 그건 교회가 아니죠. 사람의 기업일 뿐입니다. 주님은 사람의 기업을 원하는 것이 아닙니다. 아무리 큰 교회를 기업처럼 만들어 놓고 있을지라도 주님은 그것을 원하는 것이 아니라 단 한 사람일지라도 스데반과 같은 사람, 그를 가리켜서 주님은 네가 바로 나의 교회다. 네가 바로 나의 제자다. 주님의 제자, 그가 곧 교회라고 하는 사실을 여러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여러분과 제가 주님의 제자가 되지 못하면 우리는 교회가 될 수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과 제가 주님의 제자일 때 우리는 주님의 교회인 것입니다. 믿습니까? 여러분이 교회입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귀한 시간 주님의 교회가 우리가 진정으로 무엇인가 하는 것을 배웠습니다. 우리도 교회이기를 소망합니다. 주님, 우리는 부족하고 한없이 참으로 주님 앞에 부족함 투성이지만, 그러나 주의 성령이여 이 시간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의 심령 속에 임재하옵소서. 주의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옵소서. 우리가 그래서 주님의 진정한 제자가 되고 교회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